예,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김칸비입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웹툰 작가를 꿈꾼 건 아니었고요. 처음에 이제 만화를 꿈꿨죠. 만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한국 출판 만화 시장이 많이 좀 죽어가면서 이제 웹툰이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웹툰 준비를 했고, 그렇게 이제 또 웹툰 작가로 운 좋게 데뷔를 해서 아직까지 이렇게 웹툰 작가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제가 이제 팀 겟네임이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했었는데 그 팀이었어요. 두 명이서 웹툰 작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림 작가였어요. 그림을 전문적으로 하다가 손목이 안 좋아지고 이제 실력의 한계를 느끼면서 이제 스토리 작가로 전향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림은 되도록 그리지 않고 스토리를 짜는데, 스토리 작가는 이제 그림 콘티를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이제 콘티에 맞는 그림 정도는 그리고 있습니다. 의외로 들리시겠지만 저는 사실 스릴러를 그렇게 많이 본다거나 좋아하지는 않아요. 스릴러라는 장르가 가진 이제 의외성이라든지 반전 요소들로 이제 독자님들에게 좀 신선한 충격을 주는 거를 되게 즐겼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제 스릴러란 장르를 작가로서는 되게 좋아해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전이라는 것조차도 이제 요즘엔 좀 트렌드에서 식상해져서 요즘에는 연출을 통한 좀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스릴, 이런 거를 독자님들에게 전달해 주는 거에 더 중점을 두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 개의 차기작을 준비하고 있고요. 하나는 이제 평소에 해보지 않은 이제 판타지 드라마 장르로 좀 약간 실험적인 작품을 하고 있고요. 하나는 이제 스위트홈의 이제 프리퀄 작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만화책을 좀 많이 보긴 했어요. 제가 이제 만화가를 꿈꾸게 된 계기는 이제 아기 공룡 둘리랑 먼 나라 이웃 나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는 그림이 좀 학습 만화나 명랑 만화 같은 그림을 자주 그렸었거든요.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서 이제 좋아하는 만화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 일본 만화가 한창 많이 국내에 수입되던 시기였고, 그 당시에 좋아했던 게 뭐 슬램덩크라든지 드래곤볼 같은 메이저 작품들도 좋아했고, 기타 좀 약간 매니악한 장르의 작품들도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일단 웹툰 작가는 자유롭죠. 그 대신 이제 자유로운 만큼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아주 철저한 자기관리가 같이 함께 하지 않으면 많이 힘들어지는 직업이기도 하지만, 일단 출퇴근도 없고 자기가 일을 하는 계획을 자기가 스스로 짤 수 있다는 것, 이런 건 충분한 장점이 될 수 있고요. 보통 일반적인 직업군보다는 호텐이 좀 강하다? 이제 물론 그만큼 이제 어려운 분들도 많지만 성공을 했을 경우에 이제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이 일반적인 직장인들보다는 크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창작을 하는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필요한 소양을 말하면 보통 이제 재능이랑 노력을 많이 말하는데, 저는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게 이제 마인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마인드가 충족되어 있지 않으면 노력 자체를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느 정도로 진지하게 만화를 임하는가, 그리고 어느 정도로 작품에 몰두할 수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능은 어차피 하늘이 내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노력과 마인드는 스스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스토리 작가다 보니까 엄청 시달리고 막 이렇게 작품에 매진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 항상 생각을 해야겠죠. 이제 아무래도 스토리를 짜는 직업이다 보니까 항상 작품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제 제대로 된 연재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게다가 이제 엄연히 그림 콘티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포토샵을 켜서 타블렛을 들고 작업을 하는 시간도 꽤 되죠. 일단 자기가 재능이 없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자기가 지금 나이는 먹어가는데 그동안 충분히 노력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쉽게 포기하지 말고 언제나 이제 딱 자리에 앉아서 한마디로 엉덩이를 의자에 붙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용기 있게 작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 지금 작업실이 여기 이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 있거든요. 근데 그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는 K-Comics 아카데미라는 만화 관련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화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이제 만화 창작이나 기획, 유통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한다고 하니까 K-Comics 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